자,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일 대 칠 컴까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한번 모든 종족별로 한번, 네, 컴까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입구는 안 맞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입구 맞고 하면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입구 안 맞고서, 입구 안 맞고 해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일단 초반에는 테크를 좀 빨리 올려가지고, 네, 상대방의 초반에 오는 공격을 좀 잘 틀어 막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단 pylon 하나 짓고 선가스를 빨리 올릴게요. Reaver랑 Dark Templar 그걸 빨리 뽑아, 아니면 Reaver를 좀 빨리 뽑아서 Reaver cannon으로 초반에 수비 좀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수비하다가 좀 부유해지면은 이제 Zealot Dragoon, 악한 Templar 이렇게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선가스에다가 이제 게이트를 빠르게 지어주고요. 캐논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엄청 빨리 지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컴퓨터들이 은근히 또 말도 안 되는 빌드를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사드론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컴퓨터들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캐논 하나도 좀 빨리 지어주는 게 안전하고 좋습니다. 이거 완성되면은 바로 코어 지어주고요. 코어는 좀 빨리빨리 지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캐논을 위쪽에다 하나 짓고 pylon 하나 또 지어주고요. 코어 완성되면 바로 로보틱스 지을 수 있도록 좀 대기를 하다가 여기선 가스 하나 짓도록 할게요. 가스 하나 짓고 이제 곧 있으면 완성되니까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여기다 그냥 바로 지을게요. 아래쪽에다가 두 개 지을게요. 두 개 짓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캐논. 초반 한 타임 오는 공격은 캐논으로 일단 틀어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캐논에 좀 투자를 바로바로 해주는 게 안전하고 좋아요. Zealot도 좀 뽑고.
캐논은 최대한 뭐 뭉쳐가지고 지어주는 게 좋겠죠? 주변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그 다음 여기 이 정도까지 지어주고, 여긴 건물로 심시티 해주면 더 좋긴 한데 그러기에는 돈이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이 아니라 일단 리버부터 빨리 뽑아야 되니까 돈 되는 대로, 예, 아유 질러 뭐해, 캐논부터 먼저, 예, 빨리 지어주고 리버 뽑을 준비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캐논 하나 지을게요. 캐논은 좀 아끼지 말고 좀 어느 정도 지어주면서 이제 리버 찍, 아! 아, 이거는 안, 안 되는데? 이럴 때는 그냥 요거 zealot 있죠? 잡아버려요. 리버가 먼저기 때문에 리버부터 찍고 그 다음에 리버의 파워 업그레이드 요거 해줍니다. 슬슬 이제 공격이 올텐데 보통 사 분 초반대 오거든요? 사 분 삼십 초인가? 그때 올텐데 그래도 바로 리버 찍고 캐논 아낌없이 지어줍니다. 첫 공격은 이 캐논으로 막을 수 있어요. 충분히. 입구를 안 막고 플레이했을 때 이렇게 엄청 많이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오죠? 슬슬? 네, 오고 있습니다. 캐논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한 팔 캐논이면 충분할 거야. 어. 저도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정도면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리버가 나왔거든요 또. 그러면서 게이트웨이로 심시티 해주고 여기도 게이트웨이로 심시티를 해줍니다. pylon도 지어주고요. 리버 나오면 무조건 막지. 리버 캐논인데 못 막을 수가 없어요. 그냥 리버 캐논으로 초반에 계속 방어하다가 부유해지면은 그때 zealot dragoon을 가면 되기 때문에 물량으로 일단 첫 타임은 이렇게 막고 두 번째 타임 때는 리버가 계속 쌓이니까 더 쉽게 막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 파워 업그레이드 되면은 그때부터 더더욱 더 쉽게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역시 간리버. 네. 간리버가 여기서도 또 힘을 발휘를 하죠.
히드라도 오는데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캐논과 리버라면은 초반 방어는 수월해요. 사실 그냥 입구 막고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컴까기는 필승이지, 입구 막고 하면은. 이제부터는 넥서스 더 짓고 부유하게 probe 많이 뽑도록 할게요. 네. 여기다 이제 쉴드 배터리도 해주면은 나쁘지 않죠. 근데 굳이 쉴드 배터리를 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캐논 리버면은 웬만한 거는 다 맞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앞쪽에다 이제 캐논 이어짓기 하면서 리버로 전진하고, 네, 이렇게 해주면은 무난하게 잘 막을 수 있죠. 또 이제 파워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병력들이 스플래시로 더 잘 잡혀요. 조금만 더 전진하고 앞쪽에다 캐논 더 짓고 가스 파는 거 다 미네랄로 일단 바꾼 다음에 넥서스가 지어질 때까지 좀 기다려줍니다. 넥서스가 좀 많이 있어야지 그렇게 probe가 배로 나오니까. 이거 취소. 아, 취소 못했다. 아이, 취소. 깨질 것 같은 건 다 취소할게요, 그냥 일단. S. 이렇게 자리 잡아놓으면은 리버 캐논이면은 웬만하면 못 뚫지. 뭐 앞쪽에다가 뭐 게이트웨이 지어도 괜찮고요. 넥서스 이제 두 개 완성됐네요. 리버 그것도 해야 되겠다. 이거 최대 scarab. Scarab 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가지고 약한 느낌이야. 자, 포토 더 지어주고 뭐 아낌없이 지어주세요. 그냥 어느 초반 단계만 잘 막으면은 그 이후로부터는 제 페이스로 넘어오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어요.
쉴드 배터리도 지어놓을까? 쉴드 배터리 뭐 활용해도 괜찮고 활용 안 해도 상관없고 근데 해주면은 좋긴 하죠. 넥서스 하나 더 올릴게요. 그리고 포지에서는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아래쪽에다가 two forge 더 올려준 다음에 위쪽에다가는 게이트웨이를 잔뜩 올리도록 할게요. 자, 탱크가 왔다고 해서 겁내지 마세요. 뭐야, 코어 언제, 코어 파괴됐었구나. 나 왜 코어 파괴된 것도 몰랐지? 아, 사이버, 아, 진짜 이거 언제 파괴됐어. 사이버 네틱스 코어. 말도 잘 안 나오네. 일단은 zealot reaver 뽑아주고 여기도 게이트웨이 더 추가적으로 짓도록 할게요. 아직 앞쪽에다 짓기에는 상대방 병력이 계속 다가오고 있어서 아직은 좀 무섭고요. 지금 지을까 그냥? 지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미네랄 좀 어느 정도 파고 있으니까 가스도 들어가 주고요.
발업 눌러주고 게이트웨이 추가 더 올려주고요. 사실상 이렇게 되면은 깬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제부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원이 계속 엄청나게 많이 오르기 때문에 이제 zealot reaver로 이제 오는 공격 충분히 쉽게 막고 게이트 물량으로 밀어붙이면 돼요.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zealot dragoon으로. 리버 같은 경우는 뭐 셔틀 뽑아가지고 견제 다녀도 되고 좀 더 전진하고요. 이제 한 번 더 공격 안 오나? 공격 한 번 또 왔으면 좋겠는데. 벌써 이백 찼죠? 예. 업그레이드 해주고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zealot 발업되면은 하나 둘씩 밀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리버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나가, 나가서 아니면 그냥 막, 막고 있을까? zealot으로 이제 한, 한 군데 두 군데 다 밀어버리면 돼요. 발업 되면은. 아직 발업이 안 돼서. 됐다. 근데 열두 시 가고 싶지 않아. 세 시 갈래. 이제 게이트웨이 잔뜩 올리고 물량으로 밀어붙일 준비를 해주면은 되겠죠. 리버도 그냥 다 버려야 되겠다. 그냥 어택해. 요렇게 해서 밀어붙이면은 입구 안 맞고 해도 뭐 어렵진 않죠. 그냥 초반에 좀 오는 공격만 잘 방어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되게 수월해요. 좀 dragoon도 좀 섞어야 되겠다. zealot dragoon. 오우, 옵저버도 좀 뽑아야 되나? 오우, 많이 온다. 옵저버도 좀 뽑아야 되겠다.
이거는 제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왜냐면은 컴퓨터들은 업그레이드를 잘 안 하거든요. 얘네들이 하긴 하는데 아마 거의 안 할 거야, 웬만하면. 그래서 zealot dragoon 제가 업그레이드가 좋으면은 상대방이 아무리 많아도 밀릴 수밖에 없어. 얘네 컴퓨터들은 help도 잘 안 가요. 아, 근데 럴커가 좀 되게 거슬리네. 어? lurker 되게 거슬리게 하시네. 이쪽 안으로 들어와. 저거 좀 찍고 업그레이드 해주고, 공업도 이제 곧 있으면 되죠? 이제 공 이업 되는 거지? 예. 됐어. 공 이업 됐고, 방 삼업, 쉴드 삼업 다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zealot dragoon만 찍어서 밀어붙이면은 되죠. 예. 이렇게 밀어붙이면 끝. 어, 게이트 추가로 더 올리고 하나 둘씩 밀어주면 돼요. 아, 컴까기는 진짜 그 초반에 오는 공격 막는 게 거기 그, 그것만 잘 막으면은 한 십오 분 이상 잘 넘어가면은 그 이후로부터는 쉽죠. 예. 초반만 잘 막아주면은. 열두 시 파괴하고, 스캔이 여기 달려있는 거는 컴퓨터들은 스캔을 달아요. 이게 command가 본진에 여기 붙어 있어도 컴퓨터만의 특권인가봐요. 예. 일단은 열두 시 끝났고, 그 다음 열한 시 한번 밀어볼까? 자, 옵저버 출동하고요. 근데 이게 단순 zealot만 가면은 효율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dragoon이랑 같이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zealot dragoon 기본 유닛들. 역시 업그레이드가 좋아서 다 밀어붙일 수 있는 상황이죠.
이제 밀어붙여가지고 엘리만 시키면 끝나요. Probe 좀 버려야 되겠다. 한 두 부대 버릴게요. Probe 되게 많은 것 같아. 뭔가. 어? 별로 없나? 잠깐만요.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볼까? 아니, 맞네. 한 세 부대 이상 더 되네. 버려, 버려. 두 부대 정도 버리고 나머지 다 병력으로 바꿔서 밀어붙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미네랄도 많고 가스는 저 정도면 충분하고. 열한 시 끝났고 다음은 세 시 밀게요. 네. 아, 또 Dark Templar 있나 보네. 다크 소리 들린다. 어딨어, 옵저버. 일로 와봐. 자, 이제 삼, 삼업 됐죠? 네. 컴퓨터들 업글 돼있긴 해. 일, 일업 돼있긴 한데 전혀 무섭지 않아요. 셋이 밀어붙여. 열한 시 쪽에 있는 것도 공격하고. 이거는 한 시 밀까? 추가 병력은 한 시 쪽으로 가고 옵저버도 좀 붙여놓을게요. 아, 근데 컴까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이거 얼마 만에 하는지 모르겠어요. 거의 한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 컴까기 안 한지? 진짜 오랜만에 하네.
뭐야 이거. 입구 벙커 해놨네? 나눠서 이제 공격할게. 어차피 삼삼업이라 나눠서 공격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한 군데만 계속 쭉 미, 미는 것보다 좀 나눠서 한 두세 부대 나눠서 미는 게 훨씬 빨리 끝낼 수 있으니까. 솔직히 그냥 여기서 나가도 어 상관없, 없긴 한데, 왜냐면 솔직히 이게 다 깬 거거든. 이제 이 정도 됐으면은 질 수가 없어요. 질 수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는. 왜냐면 여기서 이제 더하면 어떻게 보면은 시간 낭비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끝까지 깨는 모습을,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 엘리시키고 가겠습니다. 예. 프로브 한 번 더 버려야 되겠다. 아, 저기 또 다크 있네. 은근히 거슬려, Dark Templar. 오케이, 엘리 됐고요. 다섯 시. 여섯 시로 갑시다. 이제 여기도 빨리 여섯 시로 합류합시다. 여기 빨리 파괴하고. 저 두 개 남은 것 같은데 이제? 오케이, 한 시도 끝났고요. 바로 여섯 시 합류. 아, 뭐야. 하나는 됐는데 하나 왜 안 됐어. 됐다. 뭉쳐가지고 공격. 바로 들어가. 프로브도.
여기 두 개만 밀면 끝나죠? 오케이. 마지막 여섯 시. 확실히 시간이 좀 걸리긴 하네. 초반에 이제 방어하고 가야 되니까. 이십오 분? 끝. 이렇게 하면서 입구 안 맞고 Protoss로 했고요. 바로 Terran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